많이 먹어라. 우리는 장수한데, 우리가 건강 장수한데 든든히 많이 먹어.
우리 이쁜 나비. 나비야. 아이고 이쁜 우리 나비.
아니,
귀여워 죽겠죠. 왜 이렇게 귀여워.
든든히 고기 없으면 안 먹는데 밥.
뭐 분, 분홍 소세지 같은 건 없나요?
아이고 귀여운 거. 응. 나비 이쁜 나비.
아니,
너, 너 저기 읍내 갔다 와라. 아유. 이게 아무리 맛있는 반찬도 혼자 먹으면 맛없잖아요.
그래.
이렇게 다 같이 먹고 이렇게 자주 하시는 거죠.
가꾸 가꾸 가꾸.
어.
요렇게 매, 자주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?
아, 이렇게 그걸 해먹어.
아, 늘, 늘 이렇게 드세요?
아, 해드시고.
그렇게 요렇게 건강히 오래 살아.
이쁜 나비.
근데 이게 규칙적인 생활하는 게 진짜 중요해.
이쁜 나비.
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.
이쁜 나비 째려보네.
그리고 모여서 먹는 거 다 같이.
<laughs> 마음에 안 들어?
어.
같이 하니까는 밥맛도 있고.
응? 이쁜 나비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게 장수가 유전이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. 그런 것 같아요. 어때요?
가족분들도 다.
아이고 귀여워.
부모님들도 다 오래 사셨어요?
네, 오래 살았어.
에이, 우리 이쁜 나비가
우리 친정엄마는
어.
아 이쁜 거
백 살이요? 백 살이요?
째려보고.
장수마을이다.
그분 술, 담배 안 하시고?
아이고, 술도 잡수고 담배도 잡수는데 좀 오래 살대.
어,
아니야, 많이 안 먹어, 술.
남자분 한 백이십까지 갔어요.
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
그 양반도 구십 그래.
이뻐라.
아니 어머님들도 이 장수가 유전인 것 같아요?
아이 귀여워. 에이, 인상 쓰고.
유전?
다 오래 살았어요, 부모님들.
<laughs> 에이,
가족분들 다 오래 사셨어요?
다. 야, 유전이 좀 큰가 보다.
에이.
궁금한 게 자녀분들 중에 나이 제일 많은 자녀가 어떻게 돼요?
<laughs> 이쁜 거. 우리 이쁜 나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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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노인네 아들들은 진짜 더 많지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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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왜 팔십?
아이고 아이고.
팔십?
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팔십, 아들이 팔십이라고요?
궁금한 게 자녀분들 중에 나이 제일 많은 자녀가 어떻게 돼요?
나비야. 이쁜 나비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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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노인네 아들들은 진짜 더 많지.
아이고 점도 아이고 아이고 점도 매력점이고. 우리 나비는 응?
왜 팔십?
마돈나 점이네.
팔십, 아들이 팔십이라고요?
응? 그치? 나비야?
왕할머니 아들
응? 우리 나비는 마돈나 점 매력점이 있어 여기에.
여기 왕할머니가 계시대.
그치? 응?
왕할머니 아들은 팔십이 넘으셨대.
우리 매력점 우리 나비 나비
왕할머니는 어디 계세요?
와, 식사를 다 하셨어요 벌써?
공주.
우와.
응?
아, 잘 드시네, 확실히.
이쁜 나비?
우리 할머니 저기 와, 밥 다 드셨다.
응? 이쁜 나비.
백기에서.
와,
와!
응.
와, 할머니.
아니, 아니! 밥 다 드셨어요.
할머니.
와,
와, 근데 다 드셨어?
나 지금 이만큼밖에
이쁜 나비, 이쁜 나비, 이쁜 나비, 이쁜 나비, 이쁜
아니 어머님들이 드시는 걸 쉬지 않으시더라고.
음.
나비.
밥을 다 드시니까 누룽지를 가져와서 또 드시고.
우리 이쁜 나비.
거의 누. 아, 잘 드시네, 확실히.
와.
아이고 이뻐라.
그러니까 이게 잘 먹어야 장수래.
음, 맞아요.
아이고 이뻐라.
아, 그러니까 야, 야, 나물 많이 먹어야 돼. 나 나물 먹으면
우리 나비 이쁜 나비.
여보야,
어머니 이리 와봐.
우리 이쁜 나비.
나한테.
이거 먹어도 돼?
그리고 시골 오면 너 이거 먹어야 돼.
아이고 이뻐라.
너무.
아이고 이뻐라. 응.
어머나.
아니 뭐 너무 많은 폭식이나 이런 건 문제가 있겠지만 나이 드실수록 식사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모두가 다 얘기하더라고요.
음.
아이고 이쁜가?
맛있게 먹어야 건강하고.
아이고 부드러워라.
아니 근데 사실 저희가 다들 결혼을 안 했어요.
에, 누구야? 응? 이렇게 이쁜 게 누구야?
예.
사십오 세입니다.
아?
사십오.
형은 사십오, 저는 사십삼.
<laughs> 아,
그래서 딘딘은 좀 어리, 어리, 어린데
서른셋.
서른셋.
서른셋인데 결혼은 어떻게 좀 꼭 해야 됩니까? 어떻게 됩니까?
결혼을 해야지.
나비.
해야 돼요?
해야 돼.
음.